안녕하세요, 커디터입니다. 월간커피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 매년 십일월호는 월간커피의 창립 기념으로 커피 산업을 전반적으로 다룰 수 있는 커피 트렌드 스페셜 에디션을 저희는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스페셜티 커피씬을 포함한 커피 산업의 흐름과 월간커피가 매년 선정하는 커피 트렌드 키워드를 월간커피 십일월호 커피 트렌드 스페셜 에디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월간커피는 서울카페쇼 공동 주최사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매년 십일월호에는 서울카페쇼 티켓도 하나가 동봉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익한 콘텐츠도 읽고 한국 최대의 커피쇼 서울카페쇼에 방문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월간커피 콘텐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월간커피 마케팅 팀장으로서 커피 트렌드 키워드를 월간커피 편집팀 그리고 다양한 데이터를 참고를 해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외부에서 세미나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배민 아카데미, 모모스커피, 투썸플레이스, 롯데 지알에스, 그리고 김상웅 대표님의 커피템플에서 주관한 코리아 커피 위크 등 다양한 곳에서 이천이십삼 년 커피 트렌드 세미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마케팅팀 저희 양서정 대리와 함께 선정한 이천이십사 년 커피 트렌드 키워드는 여덟 가지입니다. 모든 키워드를 사실 상세히 다루기는 어렵지만 오늘 영상에서 한번 핵심만 잡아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with pet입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커피 시장인데요. 케이비금융지주의 이천이십일 년 한국 반려동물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이십 년 말 반려동물을 기르는 반려가구 수는 육백사만 가구로 한국 전체 가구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반려인만 무려 천사백사십팔만 명이라고 했는데 최근 자료에 의하면 거의 이천만 명 정도로 한국인의 삼분의 일 이상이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천이십이 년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도 각 후보들이 다양한 반려동물 정책을 선보이면서 반려인의 입지가 많이 상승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반려인이 증가하면서 식당이나 카페와 같은 곳에서도 반려인을 위한 배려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법률은 아직 이런 추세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 선정한 업체들을 대상으로 반려동물 음식점 출입 허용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올해 십이월까지 진행을 하고요. 이 이후에 바로 반려동물들이 식당에 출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십이월 이후에 또 다른 검토 과정을 거치면서 법이 개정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매장에서 반려동물들을 들이고 있는 카페 점주분들이라면은 꼭 이러한 법에 대한 모니터링을 꾸준히 하시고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확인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문제가 생겨서 신고를 당하는 경우에는 심하게는 영업정지까지 될 수 있기 때문에 법이 개정이 될 때까지는 좀 신중하게 반려동물에 대한 내부 정책을 펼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모니터링을 계속 통해서 법이 개정되는 것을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No No Zone입니다. 노키즈존, 노펫, 노시니어존 많이 들어보셨죠? 사회적으로도 큰 이슈가 됐던 주제들인데요. 최근 저출산으로 인해서 아이들에 대한 케어가 중요해진다는 것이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이제는 거부보다는 공생을 위한 방안이 더욱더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리서치가 이천이십일 년 실시한 정기조사에 따르면 천 명 중 무려 팔십 퍼센트가 노키즈존이 만들어지는 가장 큰 원인으로 자기 자녀를 돌보지 못하는 일부 부모들을 꼽았습니다. 현대사회의 흐름이 거절과 거부가 아닌 공생으로 가는 만큼 매장을 운영하는 점주분들만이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매장을 방문하는 소비자들 또한 변화해야 된다는 점을 꼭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노키즈존에서 케어키즈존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은 결국 소비자와 점주가 함께 노력을 해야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소비자가 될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서비스 제공자가 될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non caffeine please, 카페인을 찾지 않는 고객들입니다. 사실 디카페인 시장이 심상치 않은 건 저희가 매년 말씀드렸었는데요. 건강을 중시하는 분위기 속 당과 알코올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카페인의 함량까지 낮추려는 현대인들의 노력이 더해져서 디카페인의 성장이 급속도로 이루어졌습니다. 관세청 무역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약 사천팔백 톤이었던 디카페인 수입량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천구백 톤으로 역대 최대치를 찍었습니다. 다양한 커피 전문점 및 업체에서도 디카페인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논커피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카페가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장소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교류의 장으로서 다양한 고객층을 아우를 수 있는 메뉴가 필요합니다. 논커피 메뉴 버즈량을 조사한 결과 에이드, 라떼, 요거트, 밀크티 등의 언급이 많았습니다. 홈카페 시장이 성장하면서 카페인을 많이 섭취한 고객들이 매장에서는 커피 대신 맛있는 논커피 메뉴를 찾는 경우도 증가하고 있으니까 내가 카페를 운영 중이라면은 논커피 메뉴에 집중을 하시는 것도 좋고요. 특히 이런 점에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아무래도 나만의 특색이 있는 시그니처 메뉴를 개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에이드라든지 프라푸치노 그 외의 음료들로 간단하지만 비주얼적으로도 예쁘고 우리 매장에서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을 만든다면은 논커피 메뉴로서 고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카페팅입니다. 카페와 마케팅의 합성어로 카페가 이제는 마케팅의 수단으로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마케팅 트렌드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백문불여일견으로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의 경험이 더 낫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험을 중시하는 엠지세대를 겨냥한 카페팅이 앞으로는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학내일 이십 대 연구소에서 육 개월에 한 번 이상 hot place에 방문하는 엠지세대를 대상으로 방문 공간 유형 조사를 해봤는데요. 응답자들은 카페, 디저트 카페를 사십칠 점 육 퍼센트, 식당, 레스토랑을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먹거리가 있는 장소를 주로 방문하는 것으로 응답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말 뉴진스 앨범 오엠지 발매를 앞두고 디저트 브랜드 누데이크와 콜라보한 팝업 스토어 운영이 아주 성공적으로 끝났었고, 카페 로아드의 경우 코스메틱 브랜드 닥터 자르트와 협업을 했었습니다. 반드시 카페 규모가 커야만 되는 건 아니고요. 반드시 크지 않아도 우리 매장에 특별한 시그니처 메뉴나 디저트 메뉴들이 있다면 또 이런 업체들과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요. 앞에 있었던 Non Caffeine Please에서도 강조드렸던 시그니처 메뉴들을 또 잘 개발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섯 번째 키워드는 Stop Boiling, 지속가능성입니다. 또 지속가능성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올해 여름 생각해보시면 엄청나게 더웠던 거 기억나시죠? 유엔 사무총장 안토니오 구테흐스는 지구온난화의 시대가 끝났고 이제 끓는 지구의 시대가 시작됐다고 밝혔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나사의 기후과학자 피터 칼무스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남은 인생에서 가장 시원한 여름을 보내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기후위기에 대한 메시지를 강하게 보냈습니다. 그동안 지속가능성은 사실 중요하다고 강조는 되게 많이 드렸는데요. 아마 이 지속가능성에 대해서 정확히 어떤 건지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잘 몰라서 사실 의미 있는 변화는 힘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에스씨에이 한국 챕터에서도 커피 지속가능성 프로그램을 신설하여 지속가능성의 개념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이러한 것들을 커피 산업에 적용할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을 하였고요. 커퍼스 오브 코리아에서도 그룹 교육을 통해 다양한 커피 업체들이 실질적으로 지속가능성을 실천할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후 상태라면 앞으로 커피 생산 자체를 못하게 된다라는 연구 결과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맛있는 커피를 앞으로도 즐기기 위해서 지속 가능성에 더욱더 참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키워드는 Cut Down on Sugar, 대체당입니다. 대체당은 사실 오랜만에 이슈는 아닙니다. 저희도 사실 작년에도 얘기를 했었고요. 많은 분들이 대체당에 대해서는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카페에선 그동안에 실제로 좀 사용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부재료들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들에서도 대체당 관련된 제품들이 등장하지 않았었고, 그보다는 작은 업체, 뭐 몽쿠슈와 같은 곳에서 대체당 제품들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사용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모닌에서 제로 시럽이 등장을 하였고요. 그리고 동서에서도 제로 파우더를 출시를 하면서 아마 올해 하반기를 기점으로 많은 부재료 업체들에서 대체당 제품들을 출시를 할 계획을 갖고 있으니까 아마 내년부터는 실제 카페에서도 가격 부담을 좀 더 줄이면서 제로당에 관련된 메뉴들을 아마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대체당 제품들에 주목을 하시면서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음료들을 대체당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방안도 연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곱 번째 키워드는 바로 localizing입니다. 유통업계에서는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제품을 출시하고 마케팅을 펼치면서 로코노미 트렌드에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로코노미는 지역을 뜻하는 로컬과 경제를 의미하는 이코노미의 합성어로 지역 가치를 담은 제품을 생산하고 소비하는 문화를 뜻합니다. 엠브레인 트렌드 모니터에서 실시한 조사에 의하면 로코노미 식품 구매 경험이 있는 사람이 전체 응답자의 팔십일 점 육 퍼센트였고요. 기간 또는 지역 한정판으로 출시된 로코노미 식품 구매 의사의 경우 약 팔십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응답을 하면서 localizing 문화의 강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는 이천십육 년부터 지역명이 들어간 음료를 성공적으로 판매를 하였고요. 메가 엠지씨 커피 또한 지역 상생 프로젝트로 경북 청송군의 특산품인 사과 메뉴를 출시를 해서 성공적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지금 한국이 갖고 있는 문제가 이제 지방 소멸에 대한 문제인데요. 어, 이런 점에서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점을 강점으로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내년에 꼭 localizing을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지방에 계신 카페 점주분들이라면은 지금 계신 지방에 있는 특산품들을 활용한 메뉴를 만드시는 것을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모어 프로페셔널입니다. 더 전문적인 바리스타가 앞으로는 더 필요해질 것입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홈카페의 성장이 엄청났던 것은 모두 알고 계시죠? 집에서 커피 머신을 이용해 커피를 즐기는 소비자가 증가를 하게 되었고요. 이를 통해서 소비자의 수준 또한 함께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스페셜티 커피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전문적인 소비자들을 상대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매장에서 일하는 바리스타들은 더욱더 전문적으로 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자동화와 인건비 또한 핵심인데요. 인건비가 상승을 하고 이러한 이유로 매장에서 자동화를 추진을 하게 되면서 바리스타의 입지가 조금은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많은 프랜차이즈에서 키오스크를 도입을 해서 쿠어스테디와 같은 자동 brewer들의 사용이 증가를 하면서 품질 관리를 할 수 있는 실력이 좋은 바리스타가 요구되는 시장으로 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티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삼 외식산업 인사이트 리포트에서도 인건비 감축을 위해 직원 고용을 줄였다라는 점주의 응답이 많았고요. 매출이 올라도 인건비 부담으로 인해 인력 확충의 계획이 없다라고 응답한 점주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스타를 만약 꿈꾸고 계시고 바리스타로서 계속 직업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조금 더 전문적으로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공부와 어떻게 보면 대회와 같은 곳들에서 본인을 증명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커피 트렌드 키워드를 총 여덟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공감이 좀 가셨을까요? 사실 모든 내용이 공감이 가지 않아도 월간커피의 현장 취재 경험과 여러 데이터를 취합해내서 회의를 거쳐서 낸 결과로 흥미롭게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트렌드는 미래를 예측한다라기보다는 현재를 분석을 하고 나의 상황에 맞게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나의 매장이 어떠한 상권에 있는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매장을 컨셉을 잡아서 운영하는지에 따라서 같은 트렌드 키워드라도 다르게 분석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천이십사 년 커피 트렌드 키워드를 보시고 본인 상황에 맞춰서 잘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저희 커디터를 구독해 주시고 오늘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공동 주최사로서 서울카페쇼 모바일 티켓을 열 분을 선정해서 드릴 거고요. 또 혼자 가실 수도 있지만 또 두 분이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당첨이 되신 분들에게는 티켓을 각 두 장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 트렌드 키워드에 대해서 공감이 간다, 안 간다, 어, 나는 이런 의견이 있다, 다르다고 생각한다 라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또 적극적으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티켓을 못 받으셨어도 저희 카페쇼에 와서 저희 커디터를 보시는 분들 만약에 인사해 주시면 더 반갑게 인사해 드릴 테니까 또 오시면 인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월간커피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to be continue.